오늘 성경 말씀은 잠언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구약 구십삼, 구백삼십팔 면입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니라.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하늘의 높음과 땅의 깊음같이 왕의 마음은 헤아릴 수 없느니라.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그의 왕위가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채 하지 말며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 아는 사람이 네게 이리로 올라오라고 말하는 것이 네 눈에 보이는 귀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고 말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 때에 네가 어찌할 줄 알지 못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터이요 또 네게 대한 악평이 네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우니라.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 쟁반의 금 사간이라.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는 귀에 금고리와 정금 같으니라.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선물한다고 거짓 자랑하는 자는 비 없는 구름과 바람 같으니라. 오래 참으면 관원도 설득할 수 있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를 깎느니라. 너는 꿀을 보거든 족가리만큼 먹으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 그가 너를 싫어하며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자기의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니라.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위골된 발 같으니라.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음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음 같으니라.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리하는 것은 핀 숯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네게 갚아 주시리라. 폭풍이 비를 일으킨 같이 참소하는 혀는 사람의 얼굴에 분을 일으키느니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와 같으니라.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우물의 흐려짐과 샘이 더러워짐과 같으니라. 꿀을 많이 먹는 것이 좋지 못하고 자기의 영예를 구하는 것이 헛되도다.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가 성도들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자기 성찰을 통해 지혜를 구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잠언 이십오 장 말씀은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에 의해 편집된 것인데요. 히스기야 왕은 요시야와 더불어 남유다의 가장 선한 왕으로 평가받고 있는 왕입니다. 히스기야가 왕위에 있을 당시에 물론 전쟁, 전쟁의 위협 없이 평화와 번영을 누리던 시기였습니다. 이때는 여호와의 신앙과 예술과 문학도 번영을 이루었던 시기입니다. 신하들을 벗 친구라는 뜻의 헬라어 필로이로 번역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 이들은 탁월한 역량을 지닌 히스기야의 신하로서 친구로 칭할 만큼 왕의 절대적인 신임을 받았던 사람이라는 것을 내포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솔로몬이 통치 후 이백 년이 지난 후 자료를 수집하고 탁월한 역량을 가진 신하들에 의해 편집되었으나 이것은 인간적인 노력의 산물이 아니고 성령으로 감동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크게 두 가지 교훈을 담고 있어요. 하나는 율법의 순종 여부에 따른 그 결과, 그것을 교훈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유한한 인간의 지속적인 자기 성찰이 필요함을 교훈하고 있어요. 먼저 왕을 소재로 한 교훈을 담고 있는데요. 고대 사회에서 왕의 권력은 절대적이었고 그만큼 왕의 영향력이 상당히 중요했던 시기였습니다. 특히 솔로몬 통치 시대는 다윗에 이어 신정 국가로서 왕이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통치하는 시기였습니다. 그만큼 왕이, 왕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했다는 것입니다. 본문은 하나님과 왕의 관계에서 하나님의 우월하심을 나타내고 있어요. 하나님과 왕을 대조함으로 세상에서 높은 어떤 왕보다 하나님이 높고 뛰어나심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인간이 알 수 없는 신비로운 방식으로 당신의 뜻을 성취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인간에게 이를 숨기는 것 자체가 영화롭고 영광이 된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이 인간에게 계시하고 있는 것만 알려지게 하시고 그 이외의 것들은 숨겨 놓았다는 거예요. 인간의 이해를 초월하기에 마치 하나님이 숨기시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만큼 판단과 헤아림이 어렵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어려운 일 이면에 하나님의 섭리가 숨겨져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섭리하심으로 지켜지고 자비하심으로 긍휼히 여김을 받아 더 큰 어려움을 작은 어려움으로 바꾸신다는 것이죠. 이것이 신비로운 하나님의 일하심이고 이 일들은 하나님의 영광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대조되는 왕의 직무는 이를 살피는 것이라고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것이 왕에게는 또한 영화로운 일이 된다고 그렇게 선언하고 있는데요. 살피는 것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하코르는 비밀을 밝히는 것을 의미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섭리 가운데 숨겨놓은 비밀을 누가 밝히면 되냐면요, 바로 왕입니다. 왕은 이 하나님의 신비로운 이 비밀을 찾아야 하고요. 또한 그 지혜를 얻어야 하고요. 또 그것을 다스리는 데 사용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것이 왕에게는 큰 영광이 된다는 것이에요. 왕이 해야 할 중요한 일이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고 백성들을 하나님의 섭리에 맞게 인도하도록 해야 함을 오늘 본문은 강조하고 있어요. 인간이 헤아릴 수 없는 것을 왕은 깊은 통찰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섭리를 밝혀 백성을 바르게 다스려, 다스리고 다스릴 때에도 하나님이 주신 올바른 판단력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오늘 강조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왕이 해야 할 일이 잘 드러나고 있는데요. 왕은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일반 백성이 헤아리기 어려운 깊은 지혜를 가져야 함을 말하고 있어요. 왕이 깊은 지혜를 가져야 함은 또한 왕의 노력이 많이 필요하다는 것을 내포하고 있는데요. 왕의 통치에 있어서 은에서 찌꺼기를 제거하듯이 왕의 판단을 흐리게 하는 모든 요소를 제거하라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좋은 그릇을 만들기 위해 장색, 그릇을 만드는 자가 좋은 그릇을 만들기 위해 불순물을 없앤 순수한 은을 사용해야 한다는 말이죠. 왕은 지속적으로 바른 판단력, 판단력을 가지고 집중하여 왕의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면 왕조가 굳건히 세워지겠지만 이는 왕 스스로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하고 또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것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왕 앞에서는요, 높은 체하지 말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능력과 자질을 갖추고 있다고 해도 왕 앞에서 겸손히 행할 것을 교훈하고 있어요. 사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을 높이고자 하는 그런 그릇된 욕망이 자신 안에 자리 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진정한 높임은 인간에게 높임을 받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높여주셔야만 그 높은 자리에 있다는 것이에요. 성경은 지속적으로 높아지려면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 자가 되라고 일관성 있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의 지혜를 통해 나를 훈련하여 자신의 삶보다 공동체와 다른 사람을 위한 삶을 살아가기 합당한 능력과 자질을 갖춰야 할 것을 본문은 지속적으로 말하고 있어요. 두 번째로 살펴보아야 하는 이야기는 인간은 한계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지속적인 자기 성찰이 필요함을 오늘 말씀은 교훈하고 있어요. 이것은요, 공동체를 이루고 또 이웃과 함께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로 작용한다는 것이에요. 만약 여러분이 다투게 될 일, 즉 송사와 언쟁에서 피해야 할 것을 말하고 있는데요. 남을 고발할 일이 생기거든 성급하게 고발하지 말라고 권하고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소송에서 피할 뿐 아니라 평판이나 명예를 잃게 될 것이기 때문이에요. 성급하게 잘못 시작한 소송에서 패하게 되어 이웃에게 비웃음과 조롱을 받게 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불가피하게 소송이 있을 경우 정정당당하게 자신이 진실만 변론하되 사안과 관계없는 상대방의 비밀을 누설하는 정당하지 못한 수단은 사용하지 말라는 거예요. 서로 사이가 좋을 땐 어떻습니까? 서로 비밀을 공유합니다. 그리고 같이 공감합니다. 그렇지만 사이가 멀어지면 그 비밀을 누설하고 비난하기 마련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은요, 비밀을 누설하지 않는 것이 마땅히 지켜야 할 지혜로운 태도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은요, 품이 있고 품위 있는 인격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이처럼 상대의 비밀을 폭로하는 것은 자신을 신뢰할 수 없는 자로 스스로 만들어 버린다는 거예요. 소송과 관련이 없는 이야기로 소송을 흐리는 그런 부당한 일을 저지르게 된다는 것이죠. 만약 우리가 이런 행동을 한다면요, 오늘 성경 본문은 똑같은 일을 우리도 당하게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대개 다툼이 일어나면 미움으로 번지게 되어 이성을 잃게 되고 상대의 불편한 모든 것을 폭로하고 싶은 욕구에 사로잡히는 것이 인간의 악한 본성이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런 것들을 이겨야 한다는 것이죠. 이런 것들을 극복하고 하나님의 품위 있는 인격을 갖추어야 한다는 것을 본문은 말하고 있어요. 또한 우리의 말이 때때로 타인에게 용기와 힘, 힘과 도움을 줄 때가 있다는 거예요. 상황에 적합한 말, 때에 맞는 말, 그것이 바로 이런 효과를 주는데요. 먼저 자신의 본능을 따르지 않는 것이 중요하고요. 또 그 다음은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합당한 말을 할 때 창조적인 이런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것이죠. 또한 하고 싶은 말을 모두 하는 것보다 적절한 단 한마디의 말이 더 좋은 결과를 얻기도 한다고 본문에 이야기하고 있어요. 슬기로운 책망을 선하게 받는 사람들, 이 사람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이 사람들에겐요, 하나님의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누군가 책망을 하게 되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책망이 오히려 나를 비난하는 것으로 잘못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슬기로운 지혜 있는 자들은요, 이 슬기로운 책망을 반드시 자기 것으로 받아들이고 선하게 그것을 자기 안으로 수용한다는 것이죠. 그런 사람의 만남은 보석과 보석이 만나듯 아름답고 귀한 역사가 일어난다고 말합니다. 슬기롭게 책망하는 일도 쉽지 않지만 이 책망을 선하게 받는 일은 더더욱 어려운 일이라는 거예요. 누군가 잘못된 길을 갈 때 책망을 잊지 말고 또 누군가에게 책망을 받는다면 그것을 거절하지 말고 선하게 받으시길 소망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교훈과 책망을 순종하는 마음으로 받으시면 반드시 아름다운 역사가 우리 안에 일어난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하루하루를 하나님을 향한 충성으로 채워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요, 충성된 사자는 주인에게 기쁨을 준다고 말하고 있어요. 저는 창세기 이십사 장 일전에도 설교한 적이 있는데요. 엘리에셀 이야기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 사 절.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가서 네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아멘. 아브라함의 늙은 종 엘리에셀. 그는 늙었고 힘이 없고 노쇠한 그런 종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아브라함의 명령, 즉 아들 이삭의 아내를 구하는 일, 이 일을 이루기 위해 목적과 방향을 맞추어 무척 힘들고 고단하고 어려운 여정을 무사히 마치고 아브라함이 명령한 그 일들을 모두 수행합니다. 주인의 명령에 충성하고 주인을 시원케 해드리는 엘리에셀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순종하는 그런 지혜로운 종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웃과의 관계에서 해악을 끼치지 않는 지혜에 대해서 말씀을 계속 이어가겠는데요. 해하려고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치명적인 무기와 같다고 본문은 말하고 있어요.
제가 이 주 전에도 그 거짓 증언에 대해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거짓 증언은요, 너무나 우리에게 빈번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며 꽤 치명적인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다루고 있다는 거예요. 사실 이 거짓된 혀, 이 혀는요, 어떤 살상 무기보다 큰 위력을 지니고 있다는 거예요. 그 위증은요, 상대방의 소유물뿐만 아니라 인격적이고 실제적인 그 살인을 가능케 하는 무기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요, 거짓말이 반복될 때 사람들은요, 그 거짓을 진실로 믿어버리는 오류를 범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위증이 상대에게 치명적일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았습니다. 그러면 반드시 그 위증, 거짓 증언은요, 반드시 금해야 한다는 것이죠. 십구 절을 보면요, 또 우리는 환난 날에 신실하지 못한 자를 의지하면 실망과 고통이 더해질 거라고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환난 날에 우리가 의뢰해야 하는 분, 그분은 바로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어떤 것을 의지해도 그 문제의 해결은 없고 오로지 그 문제를 해결하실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것을 본문은 강조하고 있어요. 그 하나님만이 우리보다 더 우리를 잘 아시며 피할 길을 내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며 환난에서 또한 우리를 건져주실, 구원해 주실 유일한 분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요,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지혜롭게 전하라는 것도 우리 오늘 본문에 싣고 있는데요. 귀한 복음도요, 상황에 맞게 전하지 않으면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세월을 아끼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혜로운 그런 복음 전도를 통해서 우리가 세월을 아낄 수 있다는 거예요. 이웃의 상황을 배려하는 것부터가 이웃사랑, 복음 전도의 기본임을 오늘 말씀은 교훈하고 있는데요. 자신의 생각보다 이웃의 기분과 처지를 헤아리고 그에 맞는 그 마음에 공감할 수 있는 그 말씀을 전할 수 있다면 더더욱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복음이 그에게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로마서를 통해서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우는 것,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사랑이라는 것이죠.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 예수님이 하늘 보좌를 다 버리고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이유, 그것이 바로 우리의 상황과 처지를 생각하셨고 우리가 구원받지 않으면 우리의 죄악이 또한 우리를 구원할 수 없기 때문인 것을 아셨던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또한 그 큰 사랑을 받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것, 공감하는 것, 그 사람의 형편을 살피는 것, 그것은 마땅히 우리가 행해야 할 일인 것이죠. 하나님은요, 원수에게도 은혜를 베풀 것을 오늘 명령하십니다. 원수가 주리면 먹을 것을 주고 목말라 하면 마실 것을 주며 추위에 떨고 있거든 따뜻하게 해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원수의 필요를 채워주며 은혜 베풀 것을 말하고 있는데요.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생명을 위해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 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런데요, 오늘 본문에서 원수에게 우리가 이런, 이런 은혜를 베풀 때요, 성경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이에요. 우리가요, 어, 이렇게 원수에게 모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베풀 때 그 원수 된 자는 머리에 수풀을 올려놓은 것처럼 부끄러움을 느끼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저도 이런 경험이 있는데요. 예전에 복음을 전하, 전하였던 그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어, 예수님을 욕하며 많이 이렇게 나쁜 말을 입에서 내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기도하고 또한 그 사람을 위해서 좋은 말들을 해 주었어요. 그런데 그 다음날 그 사람이 저에게 다가와서 어떤 성경과 동일한 말을 했던 것을 기억해요. 제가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어제 어, 하지 말아야 할 그런 너무나 엄청난 말을 어, 하게 되어서 너무 죄송합니다. 저를 용서해 주시겠어요? 그런 말들을 하는 걸 저는 경험을 했어요. 여러분, 여러분께서 원수에게 정말 은혜 베풀 것을 하나님께서 명령하고 계시거든요. 그 원수가 주리면 먹을 것을 주시고 목말라 하면 마실 것을 주며 추위에 떨고 있을 때 따뜻하게 대해주라는 그 말씀입니다. 원수의 필요를 채워줄 때 그 원수는 하나님의 그 말씀이 동하여 부끄러워하고 또한 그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는 원수일지라도 그의 필요를 채우며 그를 위하여 기도하며 또한 그에게 복음을 전파해야 하는, 사랑을 실천해야 하는 책임과 의무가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웃에게 사랑을 행하고 자신을 희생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선행에 대해 축복을 약속해 주십니다. 갚을 것이 없는 가난하고 약한 자를 돌봐주시는 것이 진정한 하나님이 주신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지극히 작은 자에게 베푼 선행과 사랑을 곧 당신께 한 것으로 여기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약속을 소망하며 이웃사랑을 실천하고 주의 복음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이웃사랑을 행하는 삶을 살기 원한다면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말씀으로 악을 이기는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원수를 향한 사랑의 행동이 그 사람을 회개의 길로 인도하고 또한 예수님께로 돌아오는 그런 역사를 일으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성도가 되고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성실한 자기 성찰을 통해 지혜를 구하는 온전한 삶을 살아가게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새벽에도 주의 전에 나와 기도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이웃의 관계를 통해 바른 믿음을 세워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주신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그의 법을 깨달아 온전한 길로 인도하는 지혜를 구하게 하옵소서. 이웃과의 바른 관계를 통해 이웃의 생명을 지키고 보호하게 하옵소서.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말씀으로 악을 이기는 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며 성실한 자기 성찰을 통해 주의 지혜를 소유하게 하옵소서. 주의 복음을 위해 원수를 향한 사랑을 실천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의와 정의의 삶을 살게 하셔서 약자를 보호하고 하나님이 주신 세상을 온전히 다스리게 하옵소서. 세워주신 담임 목사님 영육의 강건함 주시고 생수와 같은 말씀을 풍족히 내려주셔서 또한 우리가 영안이 열리고 생명의 길로 인도함 받는 축복을 내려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또 교회를 위하여, 담임 목사님을 위하여, 여러분의 가정과 기업과 자녀들을 위해서, 또한 환우들과 가족들을 위해, 또한 어려운 환경에 계시는 교우들을 위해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새벽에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새벽에도 주의 전에 나와 기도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과 이웃과의 관계를 통해 바르고 우리의 믿음을 아름답게 만들어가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과 이웃의 관계를 통해 바른 믿음을 또한 성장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주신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그의 법을 깨달아 온전한 길로 인도되는 그 지혜를 구하게 하옵소서. 이웃과의 바른 관계를 통해 이웃의 생명을 지키고 보호하게 하옵소서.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지혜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며 성실한 자기 성찰을 통해 주의 지혜를 소유하게 하여 주옵소서. 매일 새벽마다 주님께 기도, 간구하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주님 응답해 주옵소서. 병든 자가 나음을 얻고 교회가 부흥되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신애교회가 기도의 끈으로 하나 되게 하옵소서. 세워주신 담임 목사님 영육의 강건함을 주시고 또한 성령 충만케 하여 주셔서 목회 여정에 주님께서 형통케 하여 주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